아, 아직도 솜살랑이 걸었나요? 아, 울프버섯은 뭐 무지하네요. 산에 뭐 전체가 다 울프버섯이 노랗게 어제 그저께부터 아, 저번 주부터 막 계속 왔는데 그래서 뭐 울프버섯하고 꾀꼬리버섯은 어마무시하게 났습니다. 산 전체가 노란 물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 이십일 날 제가 따버섯을 땄고 꾀꼬리버섯 땄고 울프버섯 땄는데 오늘도 여러분 보시면 예, 이렇게 녹아내린 버섯들도 있고 이렇게 올라온 버섯도 있잖아요. 아, 아, 저기 보면 울프버섯이 엄청 올라오네. 왔다 갔다 하면서 산에, 산에 다니는 거예요, 그냥. 산 밑에서 산에 오고, 예, 산에서 산에서 이렇게 보면은 저 멀리 송이버섯 보이죠? 다 보이죠? 아이고, 힘들기도 하고요. 아, 힘들기도 하고. 산 보세요, 여러분. 산이 잘생겼잖아요. 예.
아, 여기 한번 또 한번 가볼까요? 아, 많이 올라온다. 버섯들이 진짜 많이 올라오네. 음. 아, 아, 오이꽃버섯을 보면 버섯이 많이 나올 것 같잖아요, 여러분. 버섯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 문제는 송이버섯 포자가 말라 죽어서, 아, 제가 구월, 아, 그날이 화요일날, 화요일날 왔을 때 송이버섯 균분이 다 타 죽고 말라 죽어가지고 걱정이 됐는데, 또 이게 송이버섯 포자라는 녀석들이 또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저기서도 살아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잠을, 단음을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요. 아, 힘들다. 산 한번 타고 나면 그냥 집에, 집에 가서 샤워 촥 하고, 그 라면에다가 그냥 송이 하나 빡짝 튀겨갖고 송이 라면도 섞어 먹고요. 또 아니면 또 냉이 칼국수도 한번 해먹고 이러면 아, 기분 좋죠. 아, 이게 예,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 있어요, 나무들. 예, 바람은 많이 불고 있어요, 지금. 아, 여기서 바람은 많이 불고 있어요. 예.
아, 여기도 오이꽃버섯이 이제 막 올라오네. 이게 오이꽃버섯이 언제까지 올라올지 몰라도 많이 올라오는 것은 아, 우리한테 참 좋은 겁니다. 굉장히 이 바람도 싹 불고 있고 가을로 점점 다가오고 있잖아요. 여기. 네. 바람이 이렇게 불잖아요. 시원한 바람 느껴지잖아요, 여러분. 자, 보세요. 이 바람이 세차게 불어가지고 그 온 산야를 다 바람으로 덮이고 이 소나무 뿌리까지 이 바람이 아, 전달되어야지 송이버섯이 아, 꿈틀대요. 이 소나무 밑에서 송이버섯은 매년 오에서 십오 밀리미터 땅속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 어느 날 갑자기 온도, 습도, 뭐 이렇게 바람, 비 이런 게 조건이 딱 맞으면 송이버섯이 발생하는 겁니다. 송이버섯 발생할 시기에 잘 그게 기억해 두셨다가요. 아, 이게 방송을 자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송이가 안 나온대 뭐 이렇게 하면 안 나오는 거죠. 송이가 나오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그 시기를 잘 맞춰서 해야 되는 겁니다. 잘 맞춰서 방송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아, 이쪽에 한번 저쪽으로 한번 더.
와, 아, 벌써부터 여기 발자국이 엄청 많네요. 이 발자국이 있다는 것은 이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다는, 이렇게 길로, 이 송이 따는 길로 다니면서 이쪽 면을 보여야 되는데, 송이 따는 길로 안 가고, 아, 송이 나는데 이쪽으로 막 다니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길 있잖아요. 일리도 다니는 길 있고 일리도 있잖아요. 좀 길로만 다녀서 이렇게 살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위에도 보고 밑에도 보고 그래야지 버섯이 어디 났나 이렇게 보이죠. 아, 저기 노루궁뎅이가요? 노루궁뎅이 버섯 같기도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노루궁뎅이 버섯이면 좋겠는데, 아, 이게 이게 노루궁 바람도 불고 뭐 여기 좋네요. 뭐 해서 버섯만 올라오면 되겠는데, 바람이 많이 불고 있잖아요. 아, 이제 그만치 이제 가을이 깊어졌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경사진데 이런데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송이는 아, 군락을 이루어서 발생해요. 거의 대부분 하나, 한 송이, 두 송이도 날 수 있지만 대개, 대개 보면 그 주변에 뭐 한번 이렇게 송이를 이런 데서 이렇게 보면 줄로 쫙쫙 나죠. 그래서 그때는 신납니다. 신나. 한 자리에서 뭐 저도 사오십 개 채취하고요. 이렇게 하면 그게 벌써 한 이, 삼 킬로그램 될 거예요. 그렇게 채취하는 거예요. 송이버섯 신나죠. 그렇게 채취할 수 있는 날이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이고. 여러분들 그 산행, 아, 즐기실 준비 됐나요? 아, 그러면, 아, 이번 주 지나면, 아, 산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산에서 지금 손짓하고 있어요. 빨리 오라고. 네. 아, 여기. 아, 바람 많이 부네. 아, 많이 덥죠, 여러분. 아, 힘내시고요. 또 산행에서 좋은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 아, 송이버섯이 작은 녀석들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아, 여러분도 산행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